오늘도 조금은 힘든 날이지만 저희가 힘을 내서 이럴 때 더 공부를 해보는 전략으로 삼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인원이오님은 오늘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
음, 아무래도 저는 가족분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체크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고심을 하였습니다.
네. 어.
그래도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서 또 좋은 종목 발굴하고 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오늘 강의 집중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데이 트레이딩 두 번째 시간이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요즘 장세 좀 어울리는 매매 기법인 거인 거죠?
아무래도 그렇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일종의 캐시카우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좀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경각심을 아직까지 많은 분들 갖지 못하신 것 같아서 오늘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다른 내용을 가지고 그리고 실제 매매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아주 심플하지만은 실전적인 내용까지 담아왔습니다.
예. 음. 오, 좋습니다. 오늘도 기대를 많이 해보면서요. 여러분 잘 정리하면서 들어보세요. 내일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도 있을 테니까요.
네.
자,
자, 일단은 내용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또 데이트레이딩인가 라고 일단은 제가 워딩을 <laughs> 적어봤는데, 음, 요즘에 어, 저희 동창생들이 저를 초대를 했습니다.
왜 또? 예. 동창생이요?
예, 그 노란톡으로 초대를 했는데 가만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디로요? 예. 응.
그 친구들이 다들 상당히 상승장의 환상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시간 내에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냈는데 최근에 엄청난 손실을 보면서 다들 멘탈이 휴지 조각이 된 상황입니다.
네. 예, 땅을 치고 있죠.
근데 재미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제 나도 주식을 좀 해볼까 하라는, 하는 친구가 한 명이 딱 생겨났고 그 친구가 어, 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지난 이월 초부터 최근까지 매매를 하였습니다.
응. 음? 이월 초부터요.
네, 지금까지. 그 친구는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예.
나는 하루에 만 원이 목표야. 네, 딱 하루에 만 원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오. <laughs> 예.
그 결과가 어떠한가 하니 어, 지난 한 달간 오백만 원이 얼마가 됐을까요?
네. 만 원은 벌었을까요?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헉, 정말요?
네, 오백만 원 원금 대비했을 때 대략적으로 약 한 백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야.
그래서 저도 딱 보고 놀랬던 게 이 친구가 정말 하루에 만 원이 목표였는데 그 만 원이 사실 뭐 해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내가 만 원을 벌고자 해서 그에 맞는 트레이딩을 할 수 없습니다. 만 원을 벌려고 해도 오만 원을 벌 때도 있고요.
그쵸?
예, 오만 원을 벌 것 같았는데 잠시 화장실 갔다 오니까 그게 십만 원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런 수익이 소위 쌓입니다. 누적이 됩니다.
누적이 되는데 이 누적된 금액을 그 친구가 딱 돌이켜서 확인하고 월 단위, 일별 단위 계좌를 딱 확인하는 순간 본인의 급여 이상으로 돈을 벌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특히나 최근 시장의 어떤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공교롭게도 다른 친구들은 다 손실임에도 불구하고 혼자 유일하게 수익을 내고 가장 말이 많습니다.
네. 음.
가장 말이 많은 사람은 아무래도 <laughs> 마음이 가볍기 때문이겠죠. 자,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데이트레이딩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MTNW 전속 전문가로서 여러분께 데이트레이딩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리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실질적으로 많은 곳에서, 많은 경제방송에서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주식을 매수해서 오랜 시간 동안 보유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지 그것이 진정한 주식 투자이고 또 그것이 궁극적으로 이 시장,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많이들 제시를 해주지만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돈을 버셔야 됩니다.
음?
예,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지 기업과 기업의 주주가 돼서 주주 의결권을 가지고 주총에 참여를 하거나 또는 기업의 또 어떤 사업에 동업자로서 참여하기 위한 것은 결코 아님을 어, 다시 한번 좀 주지시켜드리고자 하고, 어, 나는 정말 돈이 필요하고 돈을 벌어야 되고 뭐 극단적으로는 내가 직장에 나와서 앞으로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거나 내가 지금 자식들 다 결혼시키고 나니까 수중에 남은 돈이 약 한 삼억이고 삼억이란 돈을 가지고 내가 치킨집을 해야 될지 편의점을 해야 될지 또는 내가 앞으로 최소 십 년, 이십 년간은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일종의 캐시카우를 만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내용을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기술적 분석, 가격의 위치, 각도, 그리고 거래량. 어, 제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앞서 바닥권에서 어떤 추세를 전하는 종목을 발굴하거나 분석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몇몇 분들이 정말 심플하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준다라고 하셨고, 어, 어떤 분들은 그게 뭐야 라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돌이켜서 양립해서 이제 비교를 해본다면 주식 투자라는 것은 과거에 자신이 손실을 보아왔기 때문에 어, 나, 내가 수익을 못 냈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무언가 대단한 것이 시장에 존재할 것이고 그것들은 매우 복잡하고 은밀하고 상당히 감춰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들 하지만 실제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시장은 매우 심플하고 대다수 분들이 그 단순하고 심플한 그 방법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거나 감정에 휘둘리면서 본의 아니게 원치 않은 결과를 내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선수들은 차트를 볼까요? 안 볼까요, 앵커님?
이거 우리 나인원 위원께서 보기도 하고 안 보기도 한다라고 얘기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자, 이렇게 양립해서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으로 봅니다.
네.
비, 기본적으로 열에 일곱, 여덟 명은 보는데 안 보시는 분들은 호가창과 수급만 가지고 매매하십니다.
음?
특히 안 보시는 분들은 호가창 수급 가지고 상당히 큰 자금을 운영하시면서 한 번에 어, 소위 강남 아파트 한 채 가격을 한 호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차트를 보지를 않습니다.
아. 네. 예.
그런데 조금 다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대다수 분들이 차트를 보시, 보십니다.
보죠. 예.
그럼 그 차트를 볼 때 과연 이 사람들은 차트에 일목균형표를 설치해 준다든지 parabolic 지표를 설치해 준다든지 아니면 stochastic pass through 또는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씨씨아이.
음?
저도 한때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정말 누구보다 공부를 많이 했었고 저 역시도 공돌이 출신입니다. 정말 전형적인 전산쟁이고요.
오.
전형적인 개발자였고요.
오. 예.
그러면 뻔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정형화된 기법을 찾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 과정을 겪어왔습니다.
예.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정말 산으로 가보기도 했고 바다로 가보기도 했고 정말 많은 과정들을 좀 겪어왔는데 궁극적으로 시장에서 저 포함해서 대다수의 선수분들, 즉 돈을 버시는 분들은 결국 주가의 위치, 그리고 각도, 그리고 거래량.
음. 음? 거래량.
순서로 놓고 본다면 거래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위치 두 번째, 세 번째는 각도.
네. 각도.
이와 함께 보조지표는 이동평균선 딱 한 가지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진짜일까라고 의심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어, 믿, 어, 믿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보이는 차트의 보조지표를 절대 못 지우십니다. 못 지우고 왜? 지우면 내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없어져 버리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세요.
음.
장중에 내가 뭘 해야 되지? 이 종목을 내가 긍정으로 판단할까 부정으로 판단할까 아무런 판단을 내리지 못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다 지워버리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버십니다. 물론 보조지표를 통해서 또는 차트의 어떤 복잡성을 가중시키고 각 지표별 어떤 시그널이 긍정이 나왔을 경우에 그거의 배수가, 개수가 상대적으로 많으면 내가 지금 보는 관점, 판단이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간혹 발생하는 일입니다. 시장, 즉 주식 투자라는 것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방점을 찍고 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 차트를 보시되 기술적 분석, 내용을 공부를 하시되 가격의 위치, 각도, 거래량 이것들을 깊이 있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죠? 눈에 보이는 차트, 그림이 이쁘다, 차트가 이쁘다, 아름답다, 아름다운 조정이다. 다 영양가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laughs> 자, 자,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자, 앵커님, 이걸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오전은 전일 고점이고 오후는 당일 고점이면 양봉이네요?
네. 네. 음, 전혀 제가 의도하지 않은 답변을 <laughs> 주시는군요.
네, 어, 네, 어, 일단 뭐 양봉일 수도 있고요, 음봉일 수도 있고요.
나머지 반이에요? 네.
뭐 전혀 하한가를 갔으면 다음날 <laughs> 음봉일 수도 있고요.
예.
전혀 생각지를 못했는데, 어, 여러분 이분은 정말 주린이십니다.
네.
애플 주주이지만 네.
네, 저 주린입니다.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네, 자, 오전은 전일 고점, 오후는 당일 고점입니다.
네. 음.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것만 일단 머릿속에 어, 속된 표현을 좀 써도 될까요?
음?
박아 넣으십시오.
박아 넣을게요.
네, 정말 박아 넣으십시오. 일단 내 머릿속에 전일 고점, 당일 고점 딱 이것만 머릿속에 박아놓고 이것대로만 내가 당분간 시장을 보시겠다 생각하시면은 기존에 다소 좀 어려웠고 어지러웠고 어, 속된 말로 정말 혼란스러웠던 분들은 조금 더 방향을 명확하게 잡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왜 전일 고점일까요?
오전은 전일 고점이요?
네.
어떤 의미일까요?
음, 그렇군요.
네.
자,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날씨가 좋죠?
자, 네. 어떤 흐름이 있을 때 전일의 고점을 갱신한다는 것은 일단은 뭔가요? 아까 말씀한 대로 양봉인 양봉입니다.
네.
다만 중요한 것은 전일에 특히 고점이라고 하는 것들은 많은 어떤 전문가님께서 주식사관학교에 나오셔가지고 공통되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매물대라는 이야기가 있죠.
아, 맞아요.
자, 매물대라는 것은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시점에 있어서의 악성 매물이 될 수도 있겠고요.
음.
또 그 악성 매물 또 다른 어떤 측면에서는 주포가 인위적으로 주가를 매집하기 위해서 고점권에서 대거 물량을 매수하고 일부러 주가를 떨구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미 해석을 해볼 수는 있겠으나 전일 고점을 오전장 내에 돌파를 한다는 것은 오전장, 예를 들어서 열 시부터, 아, 오전 아홉 시부터 뭐 대략적으로 한 열 시까지 가장 시장의 변동성이 큰 시간대입니다. 그 시간대에 전일 고점을 갱신한다는 것은 당일 짧은 시세라도 최소한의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 이상의 시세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파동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어, 우선은 당일 고점. 왜 당일 고점일까요?
왜요?
어,
저는 왜가 가장 무서워요.
아, 그런가요? <laughs> 자, 오늘은 당일 고점입니다. 즉, 오전에 강한 시세를, 즉 전일 고점을 갱신한 시세를 보여준 종목이 눌림이라든지 조정이라든지 횡보를 보여주게 됐을 경우가 많은데, 조정과 횡보를 보여주는 과정 중에 있어서 오전에 만들어놨던 고점의 매물대를 다 흡수하면서 그 가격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소위 말하는 두 번째 파동이 발생을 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즉 어, 내가 오전에 손절했던 종목은 오후장 되니까 갑자기 상승을 하네.
아. 어. 네. 음. 올라가요.
그래서 아, 내가 손절을 하지 말걸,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난 역시 좀 내가 팔면 역시 주가는 상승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어떤 움직임들을 잠시 후에 예시 차트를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전일의 고점을 갱신하고 그 이후에 주가가 눌림, 조정, 횡보세를 보여주다가 당일 고점을 갱신하면서 특히 그 지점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거나 다소 주춤하면서 저항 가격대에서 밀리다가 다시 한번 대량의 거래가 호가창과 견주어서 터지면서 정말 폭발적인 시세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으로 오늘 뭐가 있었을까요?
날씨가 참 좋죠. 자, 오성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날씨가 참 좋아요.
오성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장중에 뉴스가 나오면서 그에 따른 시세를 보여줬고 전일 고점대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다소 밀렸으나 추가적인 슈팅까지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바, 어, 크게 좀 나타났다라는 것인데 그 점들을 어, 잠시 후에 예시 차트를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음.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릿속에 넣으십시오. 오전은 전일 고점, 전일 고점, 오후는 당일 고점.
네.
일단 당분간은 여러분들 포스트잇에 메모를 좀 해두시고요. 모니터 옆에 또는 스마트폰에 정말 어떤 메모장에 적어두시고 어, 당분간은 정말 이것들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네.
그러니까 오전에는 <clears throat> 전일 고점을 뚫는 종목 위주로 좀 살펴보고 오후에는 당일 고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봐라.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걸 봐라라는 말씀이시죠?
보거나 보다가 아, 나도 한번 참여해 볼 수 있겠다 싶으면 실제 소위 말하는 베팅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응. 그때는 들어가도 괜찮고.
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좀 송구한 내용이지만 이 매매는 실제 생존 매매라고 해도 될 것입니다.
아,
어, 실례지만 앵커님께서는 하루에 얼마 정도를 버셔야지 한 달 동안 경제적 걱정 없이 살 수 있으시겠어요?
네. 걱정 없이요?
아, 걱정까지는 아니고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정도? 네.
<laughs> 글쎄요. 일단은 한 달에, 아, 하루에, 하루에 삼십?
네. 네. 음, 하루에 삼십.
네.
한 달이면 대략 뭐 오백만 원 이상이겠죠?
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중장기 매매를 일억, 십억 그 이상의 자금으로 하시더라도 기본적으로 내가 일상생활에서 치킨을 먹을까?
음.
치킨의 배달료가 삼천 원짜리가 있고 이천 원짜리가 있고 사천삼백 원짜리가 있는데 무엇을 선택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맞아요.
그 걱정에서 해방하는, 정말 해방되는 그런 어떤 생존 매매라고 부를 수 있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약간 다른 관점 가지신 분들은 살짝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좀 가볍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이고, 실제 여러분들은 조금 더 어떤 선수급으로 돌아서게 된다라면은 보통 직장인 이상의 월급, 월급여 이상의 수준을 매일같이 버실 수도 있습니다. 이미 그러한 분들이 다수 계시고요. 또 여러 채널 통해서도 저 역시도 그런 어떤 계좌까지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다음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든 매매 중심. 자, 앞서 제가 다 설명드렸던 내용들이죠. 비중조절.
음, 강조하셨죠?
주식사관학교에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주식시장에서 비중 조절만 잘해도 기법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대다수 분들이 비중 조절을 절대 못하십니다. 그리고 손절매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수익 만족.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상한가 갈지도 몰라 버티다가 투매 맞으시는 분들 오늘장에도 상당히 좀 많았는데, 기본적으로 앞서 제가 예를 들었지만은 하루에 일만 원이 목표라고 했던 제 친구는 달에 원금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음.
그럼 그 친구는 하루에 몇 퍼센트의 수익을 냈는가? 뭐 작게는 영 점 오, 크게는 한 삼 퍼센트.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까는 결과적으로 본인이 예상하지 못한 수익을 냈습니다. 그 친구 이제 주식 시작한 지 약 한 사십 일도 채 안 됐습니다. 한 달도 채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네.
자, 일단 그 정도의 내용을 짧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자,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짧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날의 고점입니다.
음.
대략적으로 뭐 칠백이십육이라고 써있는데 칠백이십오 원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보지 마시고 앵커님께서 이 차트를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때 갔으면 안 됐겠다라는 생각이 있네요, 일단.
저 때 갔으면요?
저때 들어갔으면 안 됐겠다.
아, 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상승세를 보여줬으면 좋겠지만은 뭐 상승 못했습니다.
음, 내려왔어요.
뭐 전날 급락도 하였었고 투매도 발생을 하였었고, 다만 이날의 고점은 자, 지금부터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칠백이십오 원입니다.
이십오.
자, 칠백이십오 원이란 고점을 만들어 둔 상태에서 다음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이군요.
네, 다음날. 다음 날입니다.
헉, 올랐네요.
네, 어, 일단 칠백이십오 원이란 가격을 돌파를 했습니다.
했어요.
헌데 여기 보시면 작은 분봉이 하나 있는데 윗꼬리가 길게 달려 있습니다.
네.
윗꼬리가 길게 달려 있는데, 어, 이 윗꼬리가 달린 이 부분은 전일 고점, 즉 이 칠백이십오 원이라는 것은 뭔가요? 저항이죠.
네.
저항을 다른 말로 하면 매물이 될 수도 있고요.
음.
뭐 기술적 분석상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여기에서 상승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추격 매수했던 사람들이 손절을 하는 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으나 중요한 것은 일단 그 가격에서는 매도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자, 여기서 윗꼬리가 길게 발생했다는 것은 차익 실현 매물, 즉 물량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그리고 나서 재차 돌파 시도를 합니다.
우와.
그리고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예.
어, 그런데 주가가 이 이후로 칠백이십오 원을 깨질 않습니다. 자, 여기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전장은 전일 고점을 갱신, 즉 오전장에 전일 고점을 갱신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고.
이 짧은 수익을 실제 여러분들이 배워 드실지, 어, 그것을 정말 내 것으로 만드실지는, 어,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런 어떤 흐름도 볼 수 있다는 것을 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추가적으로 자, 전일 고점을 갱신을 오전장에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오전 열한 시, 열두 시, 십삼 시까지 주가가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해주는 가격은 전일 고점입니다. 전일 고점 얼마라고 했죠?
칠백이십오 원.
칠백이십오 원입니다. 자, 왜 이 가격을 깨지를 못할까요? 왜 여기서 하락을 하질 않을까요?
음.
지지?
이제 앞서 제가 여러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저항이 지지가 되면 그 지지 가격대는 정말 말 그대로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게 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이런 어떤 매매를 하시는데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오전장에 전일 고점을 갱신을 하고 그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오후장에는 당일 고점을 갱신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당일 고점에서의 어떤 가격 움직임이 상당히 복잡해 보입니다. 가격 급등도 하고 하락도 하고 또 변동성도 크고 투매도 발생했는데 이내 또 회복을 해주기도 합니다.
네.
이 구간 내에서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실제 터졌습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당일 고점을 갱신하는데 이대로 주가가 밀릴 수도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부터 칠백팔십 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얼마였죠?
칠백이십오 원이었죠.
칠백이십오 원. 자, 이 두 가지의 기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칠백이십오 원은 전일의 고점, 그리고 당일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눌림목을 만들어주면서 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실제 이렇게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보시면서 정말 말 그대로 그림만 보실까 봐 걱정이 됩니다. 여기서 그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정형화된 기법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말 그대로 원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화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서 보시면은 자, 첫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칠백이십오 원 전일 고점을 갱신을 하였습니다. 전일 고점을 갱신을 하고 눌림이 나왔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까지 해줬고 그 이후로 전일 고점 가격대인 칠백이십오 원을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당일 고점은 전일 고점을 갱신한 상황, 즉 칠백팔십 원대 가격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백팔십 원대 가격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 가격 눌림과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거래량은 감소된 상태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감소된 상태에서 가격 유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전일, 아, 당일 고점을 만들어준 이 가격대 매물을 모두 다 소위 집어삼키거나 소화를 했거나 돌파를 했거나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쓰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지금부터 이 칠백팔십 원대는 뭐죠? 저항이 지지가 되면 그 힘은 매우 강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지가? 네.
자, 지금부터는 저항이 지지가 되었고 그 지지 가격대를 철저히 밟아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고 결국 이 시세는, 어, 상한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우와.
자, 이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아, 다 지난 차트 깔아놓고 그냥 해석하는 것 아닌가 어, 다 지난 내용 가지고 결과론적인 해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분명 하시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주식사관학교를 통해서 이제 와서 밝히지만 여지껏 보여드린 매매 일치 차트가 있습니다. 그 일치 차트는 작게는 오천만 원, 크게는 약 한 십억 원 이상의 실제 베팅이 이뤄졌던 각각의 매매 내역을 하나도 거짓 없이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역시 마찬가지로 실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실제 많은 선수분들이 이와 같이 매매를 하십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절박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어, 보통 주식 투자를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의 성과를 내고 계신 분들은 그저 그런 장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저 그런 장기술 중에 하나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것 하나만이라도 자신의 것으로 만드신다라면 시장에서 일단 내가 삼성전자 투자해가지고 물려있다 할지라도 다른 반면에서 캐시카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중장기는 중장기대로 마음 편히 보유하실 수가 있으실 것이고요. 실제 여러분들의 어떤 목적 자금, 생활비 또는 뭐 통신비, 더 나가서 세금, 더, 더 크게는 정말 여러분이 갖고 싶은 물건까지 구매할 수 있는 경제력을 갖추시게 될 것입니다. 짧게 하나씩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 선정의 기준이라고 이제 마지막에 하나씩 더 설명드릴까 하는데, 자, 업종 주도주, 업종 주도주, 그리고 테마 대장주, 그리고 당일 주도주. 제가 여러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실제 거래 대상이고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은 늘 이것들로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지나간 너튜브를 통해서 강의, 즉 주식생활 강의를 통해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고 실제 매매가 이루어졌던 게 이 캔들 하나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음.
자, 앵커님, 이걸 딱 보시면은 무슨 생각이 드세요?
와, 엄청나다.
음, 종목 선정, 그렇죠? <laughs> 종목 선정인데 엄청난가요? 어, 종목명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예시고 그 어떤 예시로서 여러분에게 좀 학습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것인데, 어, 실질적으로 돈이 들어온 종목은 돈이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실제 시세가 끝나지 않습니다.
네. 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이 또는 주포가 돈을 써서 어떤 시세를 끌어올렸습니다. 그것이 백만 주라고 하겠습니다. 이 백만 주를 처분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백만 주를 처분하는 방법이요?
네,
올랐을 때 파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립니다.
아.
이것은 뭐 소위 통정거래를 한다든지 소위 이제 불법적인 어떤 계좌를 통해서 시세를 끌어올리는 경우도 다수 존재를 하겠지만, 보통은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팔기 위해서 상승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네. 어.
사기 위해서 하락을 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이 자리, 구체적으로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진 않겠으나 전형적으로 선수들이 다 눈여겨보고 있다가 정말 말 그대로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하면은 전국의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달려드는 정말 전형적인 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딱 한 문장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데이 트레이딩 또는 스윙 또는 중장기 매매하심에 있어서 물론 다 중요하겠지만 특히 데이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기술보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앵커님?
원칙?
아, 아닙니다. 자, 매번 틀리시는데, 자, 마지막에 말씀드린 종목 선정입니다.
아, 네. <laughs> 종목 선정?
네, 종목 선정. 즉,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 또는 지난 시간 동안 공부해 오셨던 내용들이 적절하게 정말 완벽하게 적용되고 완벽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은 항상 시장의 중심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하시고 고민하시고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꾸준하게 관찰하신다면 더 큰 매우 좋은 결과를 반드시 낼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정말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하나 꼭 남길 것은 오전에는 전일 고점, 오후에는 당일 고점, 뚫어내는지의 여부 잘 살펴보시면서 대응해보자라는 이야기셨고요. 그 친구분, 하루에 일만 원씩 수익을 보겠다라는 목표를 가진 친구분의 사례를 통해서 정말 여유 있게 한번 우리도 마음을 잘 다잡고 매매를 해보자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도움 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노란톡도 활짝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소통해보세요. 샵 공구팔팔 번으로 나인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무료 소통 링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비밀번호 칠칠칠칠 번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마구마구 들어와 주세요. 이제부터는 종목들 살펴보러 떠나보시죠.